자, 아홉 번째 유형. 2차 방정식이 해를 갖지 않을 조건. 자, 계속 판별식으로 문제를 풀고 있죠. 자, 이번에는 해를 갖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표현이야. 자, 문제 바로 보자. 이제 2차 방정식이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실수 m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어. 자, 여기에 집중하라고 그랬지, 그치? 자, 0이라는 애, 다시 0이라는 애는 x축이라고 항상 얘기를 했어요. 그치? 그리고 포물선을 그릴 건데 0보다 작은 쪽에 그려지면 안 돼. 맞지? 해를 갖지 않도록이라고 했으니까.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인데 0보다 작으면 안 되니까 당연히 0보다 큰 쪽에만 그려지는 이 그래프나, 그치? 이 그래프가 되겠지. 0이어도 상관없지. 0보다 작지만 않으면 되니까. 알겠죠? 자, 그러면 자, 기억나지? 얘는 판별식은 0보다 작다였고 얘는 판별식은 0이었기 때문에, 그치? 이 두 가지 조건을 둘 다 만족해도 상관없어서 한 방에 판별식은 0 이하에다 넣을 거예요. 알겠지? 자, b prime, 아, 아니네, 아니네, 그냥 판별식 넣어야겠다, 그치? 자, b 값이 n-8, 자, n-8 b의 제곱 마이너스, 자, 여기 마이너스 어차피 플러스로 바뀔 거니까 선생님 안 쓴 거야. B제곱 마이너스 4ac 4m. 자, 요게 0 이하면 된다. 자, 계산해주자. M제곱 마이너스 28에 16m 플러스 88에 64 마이너스 4m 0 이하. 자, 동량 계산. M제곱 마이너스 20m 플러스 64 0 이하. 자, m에 대한 2차 부등식이 나왔지. 자, 인수분해 될까요? 뭘로 될까요? 자, 16 곱하기 4가 되겠네. 그치? 자, 4, 6에 24, 4, 맞지, 맞지, 맞지? 마이너스 20 되려면 마. 자, 그래서 인수분해 결과는 n-4와 n-12, 16이 됐고요. 자, 0 이하니까 사이 범위로 답 쓰는 거 알지? 자, m은 4 이상 16 이하가 이 2차 부등식의 해가 되겠죠. 자, m의 범위가 이럴 때, 자, 여기다가 이 m에다가 이런 숫자들을 넣으면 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0보다 작은 쪽이 나타나지 않아. 그래서 해가 없다라고 하겠지. 자, 최소값은 4, 최대값은 16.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의 합이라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그래프로 확인하면서 판별식은 어디에다 넣을지 확인하면 좋아. 알았지? 자, 다음 문제. 2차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어? 아까랑 다르게 여기 또 음수다. 그치? 근데 이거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거 알잖아. 그치? 일단 고쳐. 알았지? 자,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할 거예요. 자, x제곱 마이너스 4 a 플러스 2 X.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로 싹 바꿔줘. 그 다음에 부등호 방향 바꿔주세요. 어? 그럼 아까 문제랑 별로 달라진 게 없지. 그치? 이번에도 자, 얘는 X축. 자, 얘는 포물선인데 0보다 작으면 안 돼. 그러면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또는 이렇게도 괜찮다고 그랬지. 그치? 0보다 작은 게 없으면 돼. 그러면 해가 없는 거니까. 그치? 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만족하기 때문에 아까처럼 판별식 0 이하에다 넣으면 되겠지. 자, 이번에는 짝수 판별식 넣을 거야. 자, 4분의 d는 자, b' 값이 여기 2로 나눠서 2, 2를 분배해준 값으로 보자. 2a 플러스 4에 b' 제곱 마이너스 ac, c 값만 쓸게요. 자, 요게 0 이하면 되겠다. 자, 계산하자. 자, 4a 제곱 플러스 2, 2, 4, 4, 4, 16a 플러스 16. 자, 마이너스 분배해서 플러스 a 플러스 2, 요게 0 이하. 자, 계산해주면 4a 제곱에 자, 16a랑 a니까 17a. 자, 상수는 16하고 2 더해서 18. 요렇게 되겠네. 됐죠? 자, 요거 인수분해 또 해야지. 그치? 자, 인수분해 하면 4, 1은 4, 9, 2, 18 되나 보자. 4, 2, 8, 1, 9, 9. 오, 딱 맞았다. 그치? 자, 풀풀로 더해서 17. 자, 인수분해 결과는 4a 플러스 9와 그치? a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됐고요. 0 이하니까 또 사이범위야. 자, a 사이에 두고 누가 더 작어? 그치? 마이너스 4분의 9가 더 작지. 마이너스 4분의 9 이상 마이너스 2 이하. 요렇게 답이 나오겠네. 자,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범위가 요거 요거 요거. 그때 정수 a 값 구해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정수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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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이너스 2다. 그치? 쏘리. 자, 정수는 마이너스 2만 되겠네요. 알겠죠? 자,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가 다 똑같은 유형이었다. 판별식은 0 이하에다가 집어넣어서 2차 부등식을 푸는 문제였어. 자, 한 문제 더. 자, 이번에는 아래로 볼록이 아니야. 자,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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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치? 요게 이제 신경 써야 될 거라고 얘기했지. 자, 다음 2차 부등식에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0보다 큰 게 나타나면 안 돼. 그치? 그치. 0보다 큰 게 없어야 돼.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X축. 자, 왼쪽에 있는 이 포물선이 0보다 큰 쪽에 나타나면 안 돼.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자, 또 0이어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돼도 상관없겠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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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그림을 확인했잖아. 얘는 아래로 볼록이면 안 돼. 위로 볼록일 때만 돼. 그러면 첫 번째 식은 k-4라는 애가 요 k-4라는 애가 어때야 돼? 0보다 작아야 돼. 일단은. 알겠지? 자, 그래서 첫 번째 해가 벌써 나온 거야. 무조건 k는 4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걸로. 알았지? 그러면서 그래프는 요렇게 x축하고 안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도 상관없으니까 판별식은 0 이하에다 또 집어넣겠네. 그래서 두 번째 식은 판별식 가야 돼. 판별식 0 이하에 맞춰줘야 되니까. 자, 짝수 판별식 넣자. 4분의 d는 자, b' 값이 k-4, 자, k-4 b' 제곱 마이너스 ac. 자, 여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었고 요거 a 값만 써주면 되겠네. 그치? k-4. 자, 요게 0 이하여야 됩니다. 자, 전개. K제곱 마이너스 8k 플러스 16 플러스 k 마이너스 4 0 이하. 자, k제곱 마이너스 7k 플러스 12. 요게 0 이하. 자, 인수분해 4, 3, 12 마이너스는 둘 다. 그렇지. 인수분해가 끝났습니다. k-4와 k-3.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사이범위지. K는 자, 사이범위고 3, 4니까 3 이상 4 이하 이렇게 되겠네. 됐죠? 자, 그럼 보자. 이제 답을 확인해야 돼. 봐봐. 첫 번째를 만족하려면 4보다 작아야 되겠고 두 번째를 만족하려면 3 이상 4 이하인데 이 두 가지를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섞어 놓으면, 그치? 겹치는 곳을 답으로 구하면 K는 3 이상 4 미만이다 라고 답을 써줘야 돼요. 알았지? 자, 그래서 끝이네. 자, K값의 범위만 쓰라고 그랬으니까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자, 이제 문제 풀 때 조심해야 될 게 보였지? 이차항의 계수가 미지수인 경우는 양순지, 음순지에 따라 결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꼭 그 점까지도 신경을 쓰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전부 다 해가 존재하지 말아야 된다. 해가 없는 부등식을 만들기 위해서 문제 속에 있는 미지수의 범위를 물어본 문제잖아. 다 판별식 써야 된다는 거 잊으면 안 돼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